14번째, 기억 여행과 추억 여행. 기억은 지난 일을 잊지 않고 간직하는 것을 의미하는 반면 추억은 지난 일을 돌이켜서 생각하는 것이지요. 기억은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지만 추억은 하고 못하고의 개념이 아니라 감정에 따라 부정적 추억과 긍정적 추억으로 구별됩니다. 따라서 추억은 이미 기억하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감정이 더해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두 단어의 의미를 함께 모아서 기억 혹은 추억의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과거의 어느 순간이 떠오른다면 우리가 원하는 여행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자, 이제 함께 떠나볼까요? 6월의 어느 아침, 어정쩡한 시간에 일어나서 잠시 주저하다가 밖으로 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밖으로 나간 그는 불현듯 어떤 기억을 떠올립니다. 일상에서는 좀처럼 떠오르지 않던 기억이 짙은 녹음 속에서 순간 튀어나오는 것을 느낍니다. 그것을 기억의 숨소리라고 했지요. 자, 이제 다음의 시를 소리내어 낭송해 봅시다. 기억이 나를 본다. 토마스 트란스 트레메르. 6월의 어느 아침, 일어나기엔 너무 이르고 다시 잠들기엔 너무 늦은 때. 밖에 나가야겠다. 녹음이 기억으로 무성하다. 눈 뜨고 나를 따라오는 기억. 보이지 않고 완전히 배경 속으로 녹아드는 완벽한 카멜레온. 새소리가 귀먹게 할 지경이지만 너무나 가까이 있는 기억의 숨소리가 들린다. 시를 다시 한번 낭송해 보시기 바랍니다. 낭송하면서 떠오르는 단어를 하나 써봅시다. 시를 다시 한번 낭송하고 떠오르는 단어를 쓴 이유를 한 줄 이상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에서처럼 평상시에는 숨어 있다가 때때로 불쑥 튀어나오는 기억 하나를 구체적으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불쑥 튀어나오는 기억 하나를 구체적으로 적고 난 뒤 어떤 느낌과 생각이 드는지 자유롭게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전체 소감을 적고 소리내어 읽어주세요. 정말 수고하셨습니다.